안녕. 여행에서 돌아온 다음 날 하키 게임에 초대받아서 하키를 보러 갔어요. 이날은 애기들이 하는 하키 게임이었는데 조그만 애들이 커다란 옷을 입고 막 열심히 하는 걸 보니까 너무 귀여웠습니다. 그리고 경기 후에는 할로윈 시즌이라고 costume contest를 했어요. 이것도 사실 뭐 너무너무 재미가 있고 그런 건 아니지만 참 미국식이라서 찍어봤습니다.
Our North American Hockey League referees, if they want to come out of the icy cold rink right now. Folks, I'm here with some
아무튼 초대해주신 언니 덕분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임시 영주권을 받은 지 2년이 거의 다 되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영구 영주권으로 갱신을 해야 한다고 해서 하루 종일 서류 작업을 하고 우편물을 붙이러 우체국에 왔습니다. 임시 영주권을 받을 때는 변호사를 써서 몇천 불이나 들었는데 이번에는 700불도 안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약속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누굴 만날 약속이 있어서 베트남 음식을 먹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남편이 없는 동안에는 도서관을 되게 많이 갔어요. 저는 한국에서 남산자락에 살았기 때문에 남산도서관도 정말 많이 갔었는데요. 독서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그랬다기보다는 그냥 돈 없이 갈 수 있는 데가 도서관밖에 없어서 도서관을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산도서관에는 제가 특별한 고마움과 애착이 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또 뭐 책을 읽으러 간다기보다 그냥 시간을 때우러 그리고 도서관에 대한 애정으로 많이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전부 영어 책이고 그나마 있는 외국어 책도 Spanish 책이어서 제가 읽을 수 있는 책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리책이나 만화책을 거의 보는데요. 대부분이 사진이랑 그림이라서 보기에 만만합니다. 며칠 후에는 감사하게도 오케스트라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저희 교회 목사님과 사모님의 딸이 여기서 바이올린 연주를 했는데 저랑 남편의 표까지 목사님께서 사주셨어요. 초대해주신 사모님 목사님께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케스트라 공연을 다 보고 나서 또 공짜표가 생겨서 하키를 보러 갔습니다. 오늘 경기는 지난주처럼 애기들이 하는 게 아니고 16세에서 24세까지 하는 성인 경기라 좀 박진감이 넘쳤습니다.
Thank you, Grit fans, for being here today, supporting your Colorado Grit.
You're the greatest fans in Northern Colorado. Stick around to skate with your grit. We want to thank you, and we'll see you again on November 24th here at the Greeley Ice House.
저희 홈팀이 져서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주말을 즐겁게 보내서 좋았습니다. 다음날 주일 예배를 마치고 점심으로 월남쌈을 먹었습니다. 교회 언니랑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언니랑 헤어지고 나서는 오랜만에 만난 교회 친구들이랑 미니골프를 쳤습니다.
아,
11번.
커플 간에 저녁 내기를 한 거라 좀 승부욕이 붙었습니다.
아, 뭘 설렁설렁해. 어, 죽었어?
결국 게임은 저희 부부가 이겨서 저녁을 얻어먹게 됐습니다. 저녁은 콜로라도 스타일의 피자를 파는 보조스 피자에 갔어요. 여기는 엣지가 바삭하고 두꺼워서 꿀에 찍어 먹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여기서 저녁을 먹는 동안 굉장히 오래 수다를 떨었는데 그래도 좀 아쉬워서 2차로 카페를 갔습니다. 여기는 약간 힙한 스타일의 대학가에 위치한 카페였는데 늦게까지 영업을 하고 술도 팔고 뭐 그러는 곳이었습니다. 저희는 커피와 차 같은 걸 마셨는데 이번엔 저희가 샀습니다. 저는 요즘에 지방 맛이 많이 나는 커피에 빠져 있는데요. 여기서도 헤비크림을 넣은 커피를 시켰습니다.
말없이 진행되고 있어.
간만에 뭉친 거라 늦게까지 놀고 즐겁게 헤어졌습니다. 도서관이랑 chiropractic 다니는 하루하루를 반복하다 보니까 어느 사이에 3주가 흘렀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Thanksgiving이고 이날은 눈이 많이 왔어요. Thanksgiving을 보내러 남편도 잠깐 돌아왔습니다. 이날 저녁은 드날리네 집에서 Thanksgiving dinner에 초대해 주셨는데요. 뭐 언제나 그렇듯이 엄청난 요리 실력을 자랑했습니다. 미국에서 Thanksgiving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음식으로 터키 구이랑 pumpkin pie가 있는데요. 그 외에도 정말 상차림이 다양해서 열심히 먹었습니다. 남편이랑 텍사스에서 비행시간을 같이 쌌던 사람들도 지금은 다 쉬는 기간이기 때문에 남편이 일주일 정도 집에 머물게 됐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집에 있는 동안은 파파이스나 판다 익스프레스 같은 식당을 좀 가게 됐습니다.
게임하는 거야?
기다리면서 게임하는 건가 봐.
아, 메뉴 볼 수 있는데?
아, 그래?
Scan to view our menu.
여기도 있잖아.
이거 근데 술 메뉴인데? 아, 여기 있다.
각자 메뉴를 시켜놓고 식전빵을 열심히 먹었습니다. 따끈따끈한 식전빵을 여기 시그니처 버터인 시나몬 버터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달달한 빵을 한 접시 다 먹으니까 사이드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샐러드도 사이드지만 되게 실하고 맛있어요. 구성이 진짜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건 남편이 시킨 스테이크예요.
그래도 이 정도면?
사실 이 정도는 충분해. 할라피뇨는 나도 좀 먹을래. 여보 안 먹으면.
응?
여보 근데 할라피뇨를 먹어?
그냥 주문해봤다.
저는 여기서 항상 튀긴 치킨이나 구운 치킨을 시키는데 스테이크가 정말 수준급이에요. 살이 엄청 촉촉하고 juicy한데 소스랑도 진짜 잘 어울립니다. 이날은 남편의 4년제 대학교 졸업을 축하하면서 기념사진을 찍었어요. 남편이 군대도 다녀오고 중간에 학업을 멈춰서 2년제 학위만 있었는데 비행하면서 부지런히 공부를 해서 4년제 학사 학위를 땄습니다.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기특했습니다. 졸업사진을 찍고는 남편이 좋아하는 베트남 쌀국수집에 왔습니다. 저희가 평소에 외식비를 굉장히 아끼는 편인데 이날은 기분 낼 겸 에피타이저도 시켰습니다.
여보 축하해.
저는 베트남 음식점에 오면 주로 이렇게 비벼 먹는 분이라고 하나? 이런 걸 시키고요. 남편은 국물 쌀국수를 시킵니다. 이날 날씨가 꽤 추웠어서 쌀국수가 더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수육 같은 게 있네.
이게 tendon일걸? 왜냐면
아닌데 된 것 같은데.
다 됐다고?
된 것 같아 거의. 잔열로 될 거는 좀 되고. 우와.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이랑 같이 이걸 튀겨본 적이 있는데 남편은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버터, 소금, 설탕만 넣고 튀겼는데 진짜 맛있어서 계속 먹었습니다.
나와서 안 해.
지금 다 하고 싶어 하는 거지.
All of us. That's my candidacy for mine.
Do you know what? I think mine would be my choice, to be fair.
Thank you.
Yeah, I'm with that. All in favour of mine?
Yeah.
남편은 텍사스로 돌아가고 또 혼자 맞는 주말이 됐습니다. 이날은 주일 예배 마치고 무슨 무슨 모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또 베트남 식당에 왔습니다. 아, 무슨 모임인지 기억이 났는데 이때에도 원래 사주신다고 했는데 제가 얻어먹을 자리가 아닌 것 같아서 각자 더치페이 했습니다. 이 주간에는 유난히 베트남 식당을 갈 일이 많았는지 저희 동네에서도 또 베트남 식당에 갔는데 이때도 비빔면을 시켜 먹었습니다. 지난번에 먹은 팝콘이 너무 맛있어서 이날 밤 늦게 또 튀겨 먹었는데요. 혼자서 한 냄비를 다 먹었습니다. 사실 제가 늦게까지 잠을 못 잔 게 이 전날 밤 제가 옛날에 키우던 강아지가 꿈에 나왔어요. 저희 강아지는 6년 전에 죽었는데 한 16년 정도를 저희랑 같이 살았거든요. 친구가 죽고 나서 제가 핸드폰을 바꿀 때마다 사진은 옮겨왔지만 너무 힘들어서 그걸 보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이 꿈 얘기를 남편한테 막 울면서 했더니 그 사진을 보고 강아지에 대한 생각을 그냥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이날은 사진도 많이 보고 생각도 많이 하고 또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속이 조금 후련해지기도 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아쉬움은 많지만 영상을 좀 더 많이 남길 걸 하는 마음이 좀 컸던 하루였습니다.
저희 동네 친구 중에 로슬린이라고 얼마 전에 올해 딸을 낳은 친구가 있는데 또 간만에 만나기로 해서 커피를 사들고 갑니다. 저는 그냥 카페라떼고 친구는 캐러멜 마키아토예요.
원래 그 친구는 저희 집 옆에 있는 아파트에 살았는데 여기가 한 20만 원 정도 월세가 싸다고 해서 몇 달 전에 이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집들이 겸 제가 지금 차를 쓸 수 있으니까 놀러 왔어요.
집을 잘 못 찾겠어요. 찾았어. 미국 아파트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귀여워.
제가 여기서 문을 두드리고 한참을 기다렸는데 아무도 안 나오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른 동으로 잘못 찾아왔던 거였어요.
Oh, so it's the other building. So it's your car, right? Huh. Oh, I see. Hey, hi. Hi, kitty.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Ah, because when you put in water with lime, this avoid the oxidation.
Uh-huh. Oh, I see.
Yeah, that put like brown.
Oh, I didn't know that. Smart.
Mm.
Hey, so, so cute. Did she get some sleep?
<laughs>
No, not yet.
Not yet.
Hey, look it, look it.
Maybe in 1 hour.
<laughs> Her eyes are so big.
<laughs>
점심 식사 후에 만난 거라 간단한 간식들을 곁들여서 티타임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사는 동네는 약간 시골 동네예요. 근데 이 친구도 멕시코시티, 그러니까 도시에서 살다 왔더라고요. 저도 서울에서 살다 와서 여기서 겪는 외로움이나 불편함 같은 고충들이 비슷해서 서로 만나면 약간 위안이 되는 그런 친구입니다.
엄청 오랜만에 굿윌에 왔어요. 여기는 그 thrift store라고 아름다운 가게 같은 중고 매장이에요. 가끔 옵니다.
대부분의 물건들이 묵은내가 나는 오래된 상품이긴 하지만 그래도 보물찾기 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저는 원래 갖고 싶던 하얀색 골덴 바지를 찾아서 싸게 샀습니다. 다음 날은 크리스마스를 앞둔 주일이라서 선생님들이랑 같이 Advent calendar를 만들었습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읽으면서 간식 하나를 먹을 수 있는 캘린더예요. 예배 후에는 삼겹살 파티가 있어서 삼겹살을 얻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비빔국수도 있어서 이것도 많이 먹었습니다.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이날은 교회에서 힘이 되어주는 좋은 언니가 초대를 해주셔서 점심을 먹으러 갔습니다. 저희 동네 이웃이 아니라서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신앙 선배로서, 결혼 선배로서 만날 때마다 좋은 말씀을 해주는 분이에요. 메뉴는 해물 샤브샤브 칼국수랑 돼지고기 스테이크였는데 보기에도 좋고 너무 맛있는 귀한 식사였습니다. 마침 이날은 언니 남편분도 집에 계셔서 밖에서 그릴에다가 고기를 구워주셨습니다. 불맛이 나고 진짜 맛있었어요. 후식도 야무지게 챙겨 먹었는데 제가 딸기맛 휘핑크림을 좋아하는 걸 언니가 기억하시고 휘핑크림도 잔뜩 주셔서 많이 먹었습니다.
남편이 오늘 저녁에 온다 그래가지고 족발을 만들어 보려고 간만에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집에 커피 이렇게 약간 티백처럼 된 게 있어가지고 일단 두 개 먼저 넣었어요. 이게 어제 씻어가지고 핏물 빼놓은 족발인데 지금 이거 두 배만큼 더 있어요. 잔뜩 해놓고 얼려놓으려고요.
물 조절에 실패했습니다. 조금 쫄기를 기다렸다가 물이 조금 적어지면은 된장을 한 번 더 넣으려고요. 한국도 요즘 족발이 좀 비싸지만 여기는 한국보다도 족발이 한 두세 배는 더 비싸거든요. 근데 심지어 저희 동네는 그걸 팔지도 않아요. 그래서 남편이 족발을 좋아하니까 가끔씩 이제 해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한번 사다가 왕창 해다 놓고 얼려서 먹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서 이 제모를 못했는데 지난번에는 눈썹칼 새 거 꺼내다가 털을 다 밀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깜빡하고 그냥 끓여버렸어요. 이게 다 되고 나면 이따 토치 같은 거 사서 불로 그 털을 다 끄슬릴 거예요. 미국에 살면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물이 좀 쫄아들어서 콜라가 들어갈 공간이 생겼습니다. 제가 콜라를 엄청 좋아하는데 족발에 양보하고 있어요.
이거를 한 두세 포 정도 넣는데 꼭 이 브랜드가 아니어도 그냥 쌍화탕을 넣으면은 그 파는 족발 향이 나거든요. 이거는 꿀팁입니다. 모두가 아는 꿀팁이지만 이걸 넣고 안 넣고가 엄청 달라요.
족발을 끓여놓고 그 다음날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제법 그럴싸하죠? 맛도 사 먹는 것처럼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털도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너무 많이 보이는 거 뽑긴 했는데. 맛있지?
응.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저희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너무 많이 먹어서 한 번 더 장을 봐왔습니다. 이 전날에 만든 것보다 훨씬 잘 됐어요. 이것도 하다 보니까 실력이 늡니다. 이틀에 걸쳐서 주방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좀 지쳐서 어리광을 부렸습니다. 남편이 집을 떠난 지 9주 반 만에 돌아온 거였는데 그 중간에 서너 번 만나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혼자 시간을 보내면서 되게 힘들고 생각이 많았어요. 남편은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돈을 아끼겠다고 집을 떠난 거지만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돈 드는 어떤 행동도 눈치가 보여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종일 TV를 보거나 도서관에서 시간을 때우거나 그런 것들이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서름을 좀 남편한테 토해냈어요. 지난 9주간 제가 혼자 지내면서 정말 느낀 것도 많고 혼자 생각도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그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생각은 저의 결혼 생활에 대한 위태로움이었거든요. 저랑 남편은 동갑내기 부부인데 26살에 비교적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어요. 굵직한 가치관에서 정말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 결혼을 했는데도 너무너무 성격이 다르고 안 맞는 부분 투성이더라고요. 이혼 사유로 흔히들 성격 차이를 많이 말하잖아요. 정말 성격 차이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성격 차이 때문에 헤어졌다고 하면 저희는 10번도 더 헤어졌을 것 같아요. 그래도 바람 피웠다거나 하는 중대한 사유가 아니면 이혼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다 넋두리였는데 이제 신혼 4년차라 배우는 게 많습니다. 모든 부부들 존경하고 응원합니다. 며칠 후에 저희 구역 집사님께서 브런치를 먹자고 하셔서 저희 집에 초대했어요. 이른 아침을 드셨다고 해서 간단하게 차려봤습니다. 계란 2개랑 당근으로 꽃밭을 만들어봤는데 귀여웠어요. 집사님 가시고 나서 저는 배가 안 차서 에다마메도 데워 먹었습니다. 소금이랑 후추를 뿌려서 먹으면 간단하고 건강한 간식이에요. 그리고 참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저랑 저희 신랑은 서로 굉장히 사랑하고 <laughs> 있습니다. 제가 생각이 많고 내면이 복잡한 편이라 그냥 넋두리를 솔직하게 얘기한 거지 뭐 어떤 커다란 갈등이 있다거나 정말 위기라거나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느 부부에게나 있는 과도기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이런 부연 설명을 왜 하냐면 제가 최근에 올렸던 그 맵스에 선서하러 간 영상이 꽤 많은 분들한테 관심을 받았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한테 응원과 격려를 들어서 아주 감사했던 반면에 약간 여성에 대한 피해의식인지 아니면 미국 생활에 대한 그런 자격지심인지 안 좋은 댓글을 다는 분도 있더라고요. 저는 여자와 남자가 가진 장단점이 각각 다르고 그에 따라서 역할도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희 부부는 남편이 앞으로 가장 역할을 맡는 게 더 맞겠다고 생각을 해서 각자의 역할에 정진하고 있습니다. 그 역할에 대한 분담은 각각 가정마다 다른 거고 자기 사정이 있는 거니까 누가 맞거나 틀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지난번 영상처럼 또 누군가 오해를 할까봐 말씀드리지만 결혼 전까지 제가 더 돈을 많이 모았고 저는 생활력이 아주 강한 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결혼 약속을 할 즈음에 남편이 파일럿 공부를 하겠다고 결정을 했는데 제가 아끼고 아껴서 모은 돈 중 일부인 4천만 원 정도를 비행교육에 보태라고 보내준 적도 있습니다. 소수의 불편러들 아무것도 모르면서 남의 사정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거는 삼가주세요. 무례하고 못 배운 행동입니다. 제가 여기서 속 얘기를 털어놓을 친구가 거의 없다 보니까 이번 영상에서 속 얘기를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청자가 누구든 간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서로에게 인생을 바치겠다고 서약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사랑하면서 잘 살아가 보겠습니다. 이제 잡설은 그만하고 영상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 저희는 골프 라운딩을 1년에 두세 번 정도 나와요. 그마저도 저희 의지로 나온 적은 없지만 지인들이 이렇게 나오자고 하면 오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한 번씩 나올 때마다 되게 건전하고 좋은 취미라는 생각이 드는 게 골프 카트 포함해서 한 명이 5만 원을 안 내거든요. 서너 시간 동안 골프 카트 타면서 경치 구경도 하고 기분 전환도 하는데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모로 골프에 대한 진입장벽이 낮은 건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예요.
어, 나는 떼구르르 굴러왔나?
응.
어, 영숙이 저기.
응, 영상 먼저 찍어. 오, 쌀쌀하다. 완전 쌀쌀하다.
진짜. 어.
빨리 집에 들어갑시다.
1시부터 해서 18을 쳤으면은 되게 추웠겠는데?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아무쪼록 건강하고 저보다도 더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안녕.